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하나님, 그리고 끝까지 재림하시고 또 부활하게 하심으로, 예? 살게, 영원토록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 예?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매사 모든 문제에서 무엇이든지 물어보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물어보, 예? 물어보셔야 됩니다. 왜 물어보사를 가서 묻는지 몰라? 물어보사를 가서 묻는다고, 예? 그거 뭐, 뭐 이렇게 큰 그 분이 막 그냥 소리만 지르고 막 야단만 치지 해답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막 소리 지르고 야단치고 이런 분이 아니고 <laughs> 사근사근 다 말해도 알아들으시고, 그리고 진리의 길, <laughs> 살 길, 갈 길 다 알려주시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의 표시가 바로 묻는 것입니다. 믿음의 표시. 믿음의 표시는요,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말하면 질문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왜? 나의 모든 일은 이분의 손에서 이루어지고, 내 모든 인생은 이분의 손에서 만들어지고, 내 모든 인생의 미래도 우리 주님의 섭리 속에서 주님의 손 안에서 만들어진다. 할렐루야. 그렇게 믿기 때문에 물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질문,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은 뭐의 표시? 믿음의 표시입니다. 믿음의 표시. 근데 여러분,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순종의 표시가 질문이에요. 믿음의 표시과 동시에 순종의 표시예요. 여러분, 엉뚱한 데 가서 문제를 풀려고 하고 묻고 매달리고 있으면 나를 정말 내 인생 전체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어요? 그래서 묻는다는 것은 지금부터 이 어려운 문제를 주님이 말씀하시고 푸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순종의 표시고, 지금 내가 갈 길을 알지 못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하면서 묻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의 표시가 바로 뭐라고요? 물음이라는 겁니다. 물음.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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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케 하시는 분임을 믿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가면 승리케 될 줄로 믿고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게 물음이에요. 물음. 여러분, 이 사무엘 상하 있잖아요. 사무엘 상하에 중심 두 인물이 있다 그랬잖아요. 사무엘 상은 왕이 누구라 그랬죠? 사울. 사무엘 하는 다윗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 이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뭐라 그랬죠? 물음의 표시예요. 여호와께 묻는 사람이냐? 안 묻는 사람이냐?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울은 물었어요, 안 물었어요?
이거 뭐 물으나 마나죠. 안 물었어요. 사울은 왕 노릇하면서 하나님께 묻질 않는 거예요. 하여튼 매사 묻지 않는 거예요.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왕을 세우셨으면 그 다음에 믿음의 표시요 순종의 표시로 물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안 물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자기 안 묻는다는 말은 사람이 보기에, 내가 보기에 이게 옳다. 삼, 예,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대로 사람이 보기에 이게 바르나 이러고 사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으면 필경 사망이니라 멸망이니라 그대로 간 거 아닙니까? 사울은요, 사울은 자기가 보기에 바른 길을 선택한 거예요. 질문을 자기에게 하고 자기가 대답하고 그러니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이고 멸망의 길이다 하신 말씀대로 예, 사울은 멸망으로 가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 사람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묻지 않으면 사람은 이제 물으며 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여러분 평생 묻지 않고 산 사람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나는 물은 적이 없어. 내가 다 알아서 했어. 난 물은 적이 없어. 이런 분 없잖아요. 예? 하다못해 어린아이에게도 묻잖아요. 네가 생각할 때 어때니? 어린애가 정답을 줄 때도 있거든요. 순수한 마음에. 이런데 목사님이 이렇게 이런 상황인데 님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너무너무 순, 순진하게 대답해요. 하나님 좋아하시는 대로 하세요. 너무 대답이 명료하잖아요. 근데 또 누군가에게 물어야 사는 존재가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창조주신 하나님께 믿음의 표시요 순종의 표시로 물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사는 거거든요. 사는데 묻지 않으면 다른 곳에 묻는다. 우상에게 묻든 자기 자신에게 묻든 다른 사람에게 묻든 하여튼 물어요. 그래서 필경은 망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은 진리가 존재하지 않고 생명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망하는 거란 말이에요. 사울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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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누구한테 묻죠? 사람이 묻다 묻다 안 되면 누구 찾아가요? 점쟁이 찾아가요. 점쟁이. 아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정카페 가서 앉아서 점치는 사람 꽤 있더라고. 그리고 들키면 뭐냐면 목사님 이건 장난으로 하는 거예요. 장난이 답을 구하고 있는 거라니까. 장난. 또 장난으로 했대요. 했는데 너무너무 괴롭대. 왜 그러냐? 꿈꿀 때마다 그게 나온다네. 꿈꿀 때마다. 장난으로 정카페에서 했는데 꿈꿀 때마다 정카페에 나온 게 그게 자꾸만 꿈에서 나오면서 그러면서 묻는 거예요. 목사님 이것도 진리인가요? 자꾸만 꿈에서 나오는데. 그걸 아닐 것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사무엘상 이십팔 장을 보게 되면은 사울이 누구한테까지 묻죠? 신접한 여인까지 물어요. 해다 해다 안 되니까 신접한 여인에게 그냥 가서 묻는 거야. 무당에게 묻는 거야. 아, 나 어떻게 될 것 같아. 이게 한 나라의 왕이 할 일이냐 이거죠.
여러분, 이 손에 왕자 함부로 쓰지 마세요. 예? 이거 물어가지고 이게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돼요. 이렇게 쓰면 돼요. 예수왕 이러면 괜찮아. 예수왕. 뭘 물어가지고 뭐 부적을 놓고 다니느니 뭐 별일 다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되겠어요? 왕 되신 분은 오직 예수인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울이 얼마나 무너졌냐면은 자기에게 자기가 자기가 대답하고 자기가 묻고 자기가 대답해요. 그 다른 사람이 묻거든요. 묻고도 못 믿어. 그러니까 안 되고 안 되다니까 누구한테 가죠? 이제 신접한 여인에게 묻는 거예요. 근데 끝자락 온 거예요. 끝자락. 사무엘상 이십팔 장이니까 끝자락에 와 있는 거예요. 결국 막 어디로 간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게. 아, 이제 끝나고 있구나. 끝나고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멸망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다윗은 어땠어요? 다윗은 묻는 자라 했단 말이에요. 뭐든지 여호와께 물었다 그랬거든요. 여호와께 물었던 사람인 다윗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대로 열린 길을 가고, 네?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경험하고, 네? 하나님의 이름이 높, 높이는 역사에 동참하고 쓰임받게 되는 영광을 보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다윗이 말이에요. 다윗이 이제 시글락이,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시글락에서 이 블레셋 땅으로 망명 가가지고 아기스, 블레셋 왕 아기스가 너, 너 내가 시글락 땅 줄 테니까 너 거기서 망명생활해. 그래서 시글락에서 망명생활하다가 예, 올무에 걸리잖아요. 이렇게. 야, 우리가 이스라엘 공격하려는데 네가 진짜 사울의, 사울과 대적관계면 너도 이스라엘 같이 공격하자. 이건 난리가 난 거죠. 아니, 아무리 내가 망명생활해도 자기 고국을, 사울을 죽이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한다는 말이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전쟁은 안 나가게 됐지만 이제 시글락에 있던 자기의 사람들, 자기의 백성들이 이제 아말렉으로부터 공격당해서 어, 체포도 되고 문제 생겼다, 이제 이런 소식을 듣고 이제 가서 아말렉을 추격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자! 내, 내가 망명생활하는 본거지 시글락이 공격당해가지고 아말렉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내가 잠시, 예? 아기스 왕과 뭘 좀 해보려고 할 때 그냥 여기 가서 다 공격해서 잡아갔으니까 빨리 가서 아말렉을 추격하자. 그래가지고 막 가가지고 막 그냥 전쟁을 하고 이깁니까? 먼저 뭐 했어요?
여호와께 물었다니까. 그러니까 답이 나오는 거예요. 다윗은 그것조차도 물어요. 여러분, 그일라 땅을, 예? 그일라를, 그일라 땅을 여러분 회복하고 이러기 위해서 다윗이 갈 때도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께 묻는다니까요. 하나님께 묻는다는 게 다윗의 힘이에요. 다윗도 진짜 문제투성이죠. 사고투성이에요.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순간에 다시 돌아와서 여호와께 뭐예요? 묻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묻는 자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는 임하고 여러 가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그 은혜 속에서 영광을 보고 주께서 베푸시는 거룩한 인생의 역사를 이루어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는 게 중요해요. 묻는 게. 묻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이 물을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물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분별력도 주시고 통찰력도 주셔요. 영적 통찰력. 전체를 아울러서 꿰뚫고 볼 수 있는 통찰력. 그냥 한 군데 매여가지고 주느냐 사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오늘의 고난이 내일의 영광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오늘의 기쁨은 어제의 지난날의 그 고난, 고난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통전적으로 보면서, 그리고 오늘 분별할 걸 분별해서 선택과 버릴 것과 취할 것을 구분하면서 갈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거죠. 이게 사람으로부터는 절대 안 나와요. 여러분, 영적 분별력과 통찰력은 절대적으로 창조주 하나님, 구속의 하나님, 예? 심판의 주님으로부터, 예? 다시 생명을 주셔서 영생의 은혜를 주시는 주님으로부터 나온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그 주님께 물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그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으나 뭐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왜 충만하게 됩니까? 갈 길을 가면 충만하게 되고 뭐 볼 걸 보면 다 충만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곳에 어찌 기쁨이 없겠습니까? 그래서 물으라는 거예요. 매사 물어야 돼요. 내가 묻고 싶은 것만 물으면 안 돼요. 물을 것 안 물을 것 같은 모든 것을 주님께 어떻게 해요? 물어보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다 말씀을 드려서 손해볼 게 없어요. 주님께 말씀드리지 않는 게 손해보는 거지, 내가 볼 때 이거 뭐 이런 걸 묻지? 이건 물을 필요 없을 텐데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말씀드려야 돼요. 부끄러운 것도 말씀드리고, 예? 다 물어봐야 돼요. 하, 하다못해 뻔히 알고 있는 문제도 물어야 돼요. 다 다 주님께 말씀을 드리면 물어야 돼요. 주님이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예, 여러분 영적 통찰력과 분별력을 주셔서, 예, 반드시, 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광을 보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대적 일들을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는 자가 되자는 거예요. 묻는 자. 여러분, 그래서 묻는 것도 습관화돼야 합니다. 여러분, 매사 아내에게 묻는 남편이 있고, 아주 특별한 경우 묻는 남편이 있고, 매사 남편에게 묻는 아내가 있고, 특별한 경우만 묻는 아내가 있잖아요. 근데 매사 묻는 남편, 매사 묻는 아내는 특별한 답을 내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 자체가 다이얼로그예요. 그냥 대화라, 이 대화. 하나님은, 예? 꼭 답이 있는 것만 묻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냥 일상을 묻는 거예요. 오늘을 묻는 것이고 내일을 묻는 거예요. 과거를 묻는 거예요. 주님께 다 묻는 거예요. 물을 때 주님은 기뻐하시는 겁니다. 왜 그래요? 믿음의 표시요, 순종의 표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사건이 이제 오늘 구 장이지 않습니까? 구 장인데 육 장, 육 장부터, 육 장부터 이제 팔 장까지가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중부 지역을 정복한 이야기거든요. 이제 육 장에 여리고 전쟁 후에서 칠 장에 이제 아이성, 예, 이제 팔 장 이제 아이성이잖아요. 그리고 그 끝자락에 이제 기브온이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여리고를 정복해서 이게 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너서 이렇게 중간으로 들어갔거든요. 팔레스타인이 이렇게 긴데 중간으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 중간에 있는 요단강 가에 있는 이제 도시가 여리고성이거든요. 그리고 여리고성을 정복했잖아요. 그리고 쭉 횡, 횡, 횡단하는 겁니다. 홍해 쪽으로 횡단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횡단하는 도로가 있어요. 횡단하는 도로를 따라서 정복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또 횡단을 해가지고 이제 아이성을 정복하는데 그게 칠 장, 팔 장의 이야기거든요. 칠 장에서 실패하고 팔 장에서 성공했다. 아이성 정복에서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구 장에서 기브온이 나타난 거란 말이에요. 기브온은요, 이 횡단 도로상에서 이제 정복해서 이제 중간을 딱 정복해 가는 때 이 아이성 다음에 다가오는 도시가 어디냐, 족속이 어디냐, 기브온이에요. 기브온. 기브온 거면 눈치챈 거예요. 이러다간 다 죽게 생겼구나. 이렇게 된 겁니다. 예, 그런 상황에 이제 구 장이 벌어지게 되는데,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이제 그 육 장부터 팔 장까지 이제 이렇게 중부 지역을 정복한 이야기고, 이제 구 장부터는, 구 장부터는 한마디로 이제 남부 지역 정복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북쪽 지역 정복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그 이제 아이성을 정복하고 나와가지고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 사이를 보게 되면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에발산, 에발산 있잖아요. 신명기 이십칠 장에 보면 너희는 들어가거든. 예, 다 정복에 들어가거든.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나눠서 가지고 에발산에서는 저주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의 말씀을 낭독해. 그러면 저주의 말씀이든 축복의 말씀이든 모두 뭐하라? 아멘해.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성을 정복하고 여리고 정복하고 아이성 정복하고 난 다음에 팔 장 삼십 절 삼십오 절까지를 보게 되면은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율법을 낭독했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 나오는 것이에요. 나오는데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기브온 얘기가 이제 구 장에 나오는 거거든요. 구 장에 나오는데 이 칠 장, 팔 장까지 이제 육 장, 육 장부터 팔 장까지 나오는 이야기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순종하면 어떻게 돼요? 이기고 불순종하면 실패한다 하는 게 아이성과 여리고 전, 전, 전투를 통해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이거 끝난 다음에 팔 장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를 보게 되면 에발산, 그리심산에서 말씀을 낭독하고 핵심은 뭡니까? 앞에서 두 가지 큰 사건이 있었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승리할 것이냐 실패할 것이냐의 문제는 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다는 게 팔 장 마지막 이야기예요. 말씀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여리고 이야기뿐만 아니라 한마디로 아이성 전투 이 모든 이제 이스라엘이 승리한 이야기가 쭉 퍼졌단 말이에요. 퍼졌을 때 오늘 이제 구 장 일 절 이 절을 보게 되면은 이 가나안 땅에 있는 뭐 이 말하자면 요단 서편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에 있는 산지에 있는 사람이나 평지에 있는 사람이나 그리고 뭐 거기에 헷사람, 브리, 브리스 족속, 뭐 히위 족속, 가나안 족속 등등 이제 일 절 이 절을 보면 이런 족속들이 그냥 그 왕들이 이 소식을 다 들어요. 이 일 후에 가나안 땅, 말이죠. 아이성 전투, 여리고성 전투, 특별히 아이성 전투 다 끝난 다음에 뭐 에발산 다 이거 이 일 후에 이제 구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이 일 후에 이 모든 것을 듣고 했거든요. 모든 게 뭡니까? 이 모든 이야기를 다 듣고 그들이 어떻게 해서 이 절을 보게 되면 이들이 모든 왕들이 연합해서 맞서 뭐하니라? 싸우니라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삼 절부터 우리가 십오 절까지 이제 기본 메시지인데 기브온 사람은 맞서 싸우지 않고 살 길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예표라는 게 있어요. 예표. 예표는 모든 게 맞는 얘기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어떤 사건이 때로는 불순종 사건일 수도 있고 순종하는 사건일 수도 있는데 어떤 사건 속에서 장차 주님이 하실 일이나 구원받을 일이나 이런 것들을 예표하는 하나의 내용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기브온 사람들의 태도예요.
예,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할 즈음에, 임박할 때 뭐 하는 자가 살아요? 예? 살 길을 찾아 돌아오는 자, 항복하는 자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브온 족속이 속여서 이렇게 해서 생명을 얻고 종노릇 하게 됐지만, 이 속여서 생명을 얻었단 말이에요. 하여튼 자들이 화친을 통해서 생명을 얻었잖아요. 이건 하나의 예표예요. 속인 게 예표라는 게 아니라 화친을 통해서 생명을 얻었다는 게 예표예요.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주님의 언약 가운데 참여해서 생명을 얻게 되는 택한 백성들을 예표하는 사건이 기브온 사람들이에요. 이런 메시지가 여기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는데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뭐냐면, 지금 보세요. 육 장에서 팔 장까지 여리고 사건, 아이성 사건, 에발산 그리심 사건의 말씀 순종이냐 저주냐, 불순종에 따라서 승리냐 실패냐, 이게 달려있다. 그러면서 기브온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스라엘 관점에서 보게 되면 기브온과 속아서 화친을 맺었어요. 영적 분별력이 상실, 영적 통찰력이 부족한 거죠. 그 맺어서 화친을 맺고 아이고 우리가 속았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뭐의 문제죠? 앞서 제가 말씀드렸죠. 묻는 것 자체가 뭐의 표시라고 그랬습니까? 믿음의 표시요? 순종의 표시입니다. 뭐 말씀을 뭐, 뭐 하세요, 뭐 하세요, 그거 행하는 것만 순종이 아니고요. 아예 말씀을 주신 그분 앞에 내 무릎을 꿇고 엎드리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듣겠다는 태도 자체가 순종이라니까. 그래서 모든 순종은 행위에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당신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주님 듣겠습니다. 마음 엽니다. 들려주세요 하는 게 이게, 이게 순종의 시작이라니까요. 그러니 모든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 복을 받는 사람이 돼야 하는데, 주의 영광의 임함을 경험하고 간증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정말 너무나 단순한 이야기지만 순종의 시작은 뭐다? 주님께 묻는 것이에요. 이 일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천적으로 보면 그래요. 주님께 묻는 것, 이것이 곧 순종의 시작이다. 안 묻고 내가 순종해 보겠다면 그게 불순종이 될 수 있어요. 나는 분명히 난 부모, 부모를 공경해야지 하면서 내가 그냥 막 공경해 보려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공경해, 이게 불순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순종이 뭔지, 부모를 공경하는 게 어떤 건지를 묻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똑같이 순종하려고 했지만 물어서 제대로 순종하는 거하고 안 물어서 마음대로 순종하는 건 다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 여호와께 묻는 게 믿음의 표시요 순종의 표시이므로 여러분 주께 묻는 가운데 영적인 통찰력과 분별력도 구비하셔서 여러분 승리하는 하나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이 싸움이 계속 오래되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오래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이 싸움이 계속된다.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는 이런 것 같아요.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 하나님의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 영적 싸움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다윗의 집은, 다윗은 어떻게 점점 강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졌다고 했습니다. 그 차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말씀드렸잖아요. 뭐의 차이? 여러분, 윤리적 도덕적으로 다윗이 똑똑하고 그랬기 때문에 강해진 것도 아니에요. 윤리적 도덕적으로 따져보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사울보다 다윗이 문제일 수도 있어요. 사울은 무슨 뭐 음란한 짓 하고 뭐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장 일 절에 사울의 집과 다윗의 싸움이 오래됐는데 다윗은 점점 강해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문제가 어디 있었다고요? 매사 모든 것을 주님께 물었느냐 묻지 않느냐, 순종의 표시로서 믿음의 표시로서 물었느냐 묻지 않느냐가 그게 바로 갈림길에 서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묻는 것은 따라합시다. 습관이 돼야 한다. 묻는 것은 습관이 돼야 돼요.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습니다. 그 제임스 클리어라는 사람이 쓴 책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아주, 이게 아주 뭡니까? 아주 그 짧은, 아주 간단한, 예? 아주 그 습관의 힘이라는 제가 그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예? 작은 습관의 힘. 여러분, 아주 많은 시간을 들여서 일만 시간의 법칙도 있잖아요. 많은 시간을 들일수록 승리한다. 이게 보통 지금까지 내렸던 관습적인 신뢰였거든요. 이게 신뢰였는데 여러분 어떠냐? 다른 이론이 있는 거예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거 중요하지만, 예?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짧게 하더라도 계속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음이란 많은 시간을 묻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마다 자주 짧게 짧게 계속 묻는 것도 중요해. 그리고 시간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해요. 묻는 시간을 확보해라. 예? 아침에 묻는 시간, 저녁에 묻는 시간, 낮에 묻는 시간, 아니면 자기만의 독특하게 묻는 시간을 만들어야 돼요. 그 사람이 다윗이요. 예? 그 사람이 믿음의, 예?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던 믿음의 선진들이라. 여러분이 그 이름에, 예, 마지막에 여러분의 이름도 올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나도 묻는 습관을 들이자. 묻는 습관. 새벽에 묻든 저녁에 묻든 점심때 묻든 매 순간 묻는 습관을 들이자. 묻는 습관. 그 주인공이 돼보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도 보고 하나님의 영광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이 시대의 하나님 사람 돼보자. 할렐루야. 이 은혜 누릴 수 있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